응? 쑥, 쑥, 뜸, 뜸.
쑥뜸?
뜸 들어가시.
뜸을 들어.
응. 어? 어, 운영하신, 어?
타로집이 아니네.
뭐야?
나도.
응?
개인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냥 작은 가게에 그 건강 쑥 이런 거 뜸 같은 걸 하면서 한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쑥?
오래되셨구나.
야, 어른들 좋아하시겠다.
응.
그 침대에 누워서 쑥이 배에 얹어지고 등 쪽, 허리 쪽에 다 동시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럼 몸에 이제 건강도 좋아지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 두루두루 건강에 좋아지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타로 나오네요.
타로다, 타로다. 오늘의 운세.
어.
아, 근데 오자마자
손님이 많을 것인가.
다급하게 그냥.
야.
왜 급하신가?
야, 이게 하루의 시작을 일단은 보시는구나.
뭐 보시는 거지? 아, 이 음악.
아, 음악 좋아하는 음악인데.
웅수쌤이랑 찰떡인데.
손놀림이 아주 좋으시네.
타로는 밑에서 한 장, 위에서 한 장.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고민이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저는 타로를 굉장히 큰 참고사항으로 도구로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2007년인가 6년 정도부터 관심을 가졌고요. 원래 저는 이제 사주나 점 쪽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오늘의 운세도 안 믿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이제 고시를 준비했는데 고시도 실패를 맛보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과정에 조금 지나면서 사주를 알게 된 거예요.
어쩌다가 근데.
제가 이게 맞지 않으면은 저도 안 하죠. 근데 저는 이게 솔직한 마음 95%.
95.
그러면 거의 돈 맞던데요.
거의 뭐.
<laughs>
직접 배우셨구나, 아예 그냥.
약간 주식이라는 투자 쪽에 좀 관심이 있어서 시장 같은 거는 좀 맞출까? 흐름만 보려고 한번 타로를 참고로 지금 보고 있어요.
와, 궁금한데 이거 솔직히.
제가 이게 맞지 않으면은 저도 안 하죠. 95%.
좀 안 좋은데요, 표정이? 아하.
타로가 틀린 거예요, 그러면?
그냥 재미 삼아서 뭐 종목들이 쫙 있으니까 이런 거 해보면 맞을까 올라갈까 쫙 했는데 안 맞더라고요.
네. 어.
가자, 가자, 시간 됐다.
아이, 귀여워라.
25분 늦었다.
<laughs> 2학년이구나.
빨리 가자.
아, 머리 진짜 길어. 머리 진짜 길다.
한 8시 좀 넘어서 이제 아이 등원 시간 되니까 그때 이제 제가 데려주고 있어요. 맛있겠다.
아유, 손잡고 이렇게.
인사하고 엄마 1시에 만나자. 어.
<laughs> 강아지도 산책하네.
뭐 보고 계신 거예요?
아, 공부하시네.
사회복지.
아, 자격증을 그러면.
사회복지사 동영상이요. 뭐 자격증을 좀 그런 걸 따놓으면은 나중에 노후에 좀 괜찮지 않냐. 그래도 취직에 좀 도움이 된다는 얘기도 주변에서 많이 듣고 해서 이제 그쪽에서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열심히 하시네.
그러니까요.
네.
아직 손님이 없으시네.
메뉴를
점심 메뉴?
햄버거,
설마 설마 이걸로 타로를 보진 않겠.
라면,
내가 먹고 싶은 거는
백종원 혹은
백종원.
그냥 백종원 도시락 가요.
편의점 도시락.
백종원 도시락 나와야 될 텐데요.
그리고 김밥. 자,
아, 어머. 아니,
오늘은 어떤 걸 먹을 것인가?
내 배와 머리가 정하는 거 아닌가 그거는?
햄버거, 라면.
아, 나 같아도 재미로 할 것 같은데 왜?
아, 재미로, 재미로.
네. 다 먹고 싶으면.
꽝.
김밥이라니까.
<laughs> 라면 꽝. 햄버거, 도시락. 아이고, 오늘은 딱히 맛있는 게 없는데.
도시락빵.
아, 아깝네요.
도시락 맛없다. 햄버거. 햄버거가 그나마 가장 좋다고 나오네.
아니, 저게 어떻게 나오지?
햄버거.
와, 너무 궁금해요.
오케이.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김밥인 줄.
햄버거를 먹어야겠다.
거지? 뭐 햄버거를 먹으면은
햄버거 먹으러 가자.
두세 개는 안 나옵니까? 이게 같이 먹을 수 있는데.
진짜. 근데 하나는 좀 아쉽다. 그지?
그러니까 햄버거.
결정하는 거는 거의 100%. 아니 100% 아니고 90, 95%. 네, 95% 참조합니다.
5% 남겨놓으시는구나.
근데 그걸 안 하고 한번 가봤어요, 몇 번. 아, 진짜 실망한 적이 많아요. 근데 그때마다 느낌이 드는 게, 아, 이때 타로가 있었으면. 타로가 있었다면은 이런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고 어떤 그 시간 낭비, 그러니까 돌아서 가게 되잖아요.
시간 낭비.
그런 과정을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의 절약, 비용의 절약, 그리고 선택을 할 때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저는 경험상 그렇게 느껴서 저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디까지 타로를 보세요?
다 봐요. 펜 살 때 진짜 타로 보고 사요.
네?
아, 진짜 타로 보고 산다니까요?
응?
펜 살 때요?
네.
뭐.
비누 하나 살 때도 보고 하니까. 너무 많아요. 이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다, 모든 게 다 타로예요. 그런 쪽으로 너무 심하니까 좀 많이, 많이 좀 힘들더라고요. 같이 지내면서. 네.
예민한 사람이구나.
이번에 뭐 보시는 거예요?
어?
빠져든다.
누구 타로 봐주시는 거죠?
잠재 능력은 꽤 있으나 중심을 잘못 잡는 성향이 있을 것 같고.
아, 연습하시는 거구나.
아, 예. 공부하면서 그냥 타로 한번 같이 적용해본 건데요.
결혼했는지 물어봐라.
예. 이혼했구나. 내가 본 게 맞구나. 그래. 여자 운이 약하지. 아, 팔자가 있어. 팔자가 있어. 손님이 없고 약간의 정리의 단계에 있다 보니까 지금은 가게를 내놓은 상태입니다.
아, 그랬구나.
아씨, 운명이라는 게 있어.
아,
안녕.
응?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잘 갔다 왔어?
아, 아빠 보고 싶었다.
빨리 들어오셨네요.
아빠도 보고 싶었지. 잘 있었어? 동네 아니야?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오늘?
아니, 지금.
끝났어?
어.
별로 없었어?
네? 놀이를 너무, 오늘 좀 놀이를 많이 해가지고 피곤하대. 평상시보다 놀이 좀 많이 했다고 피곤하대.
오늘 좀 상냥하네?
나? 그럼 평상시에 내가 화를 많이 냈어.
화를 내시는 것 같지 않은데.
아니, 그냥 좀.
아, 카메라가 있어서 뭐 그렇다 뭐 이런 말인가?
부드러워 보여서.
아, 오늘?
어.
그래?
계속 이랬으면 좋겠네.
아,
어리 떨어져 계셔, 멀지. 뒷짐지고.
아.
어?
여기 우리 이제 대화 좀 할까? 얘기 좀 할까? 얘기.
이게 불안하죠?
치울게. 나 이거 한데, 아, 내가 한 네 가지 정도 얘기할 게 있는데.
네 가지나?
어.
왜 무서워?
아, 긴장돼서.
왜 긴장해?
아니, 혹시나 또.
내가 뭘 할까 봐?
대화가 안 될까 봐 그러지. 평소에 쳐다볼 때 그 약간 분노에 찬 거라든지 못마땅해하는 그 눈빛이 정말 무서워요. 좀 또 싸우게 될까 봐. 그게 조금 두려운 게 있는 것 같아요.
무섭지. 와이프가 제일 무섭지.
선생님 들립니다.
아, 피곤하다. 아.
방마다 있나 봐. 카드가.
어느 정도 혼날 것인가.
아, 그 네 가지가 무엇인가?
네 가지가 무엇인가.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네 장을 뽑을 것 같다.
저는 그냥 마시고 온다. 술. 그날 흐름이 좀 일진도 좀 별로 안 좋아요. 싸우는 날이거든요. 타로 보기 전에 제 이제 역학으로 푸는 게 이제 싸움이 강하게 나오는 날이다 보니까 좀 신경이 쓰여서 타로를 술을 먹고 좀 할까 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나오고 그냥 편하게 그냥 차나 조용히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싸울 것 같으니까.
트램펄린에서 하면 안 될까?
저기 내가 저기 얘기를 해 뭐냐 뭐 술을 한 잔 할까 했는데 술을 먹으면 좀
네. 타로에? 타로 봤어?
바로 하시네.
아니 술을 먹을까도 했는데 그러면 조금 더 안 좋아질 것 같아.
아, 그래서?
그냥 맨정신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맨정신에 하자고?
그러니까 이따 얘기하자. 맨정신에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커피 타줄게.
이야.
이렇게 하자. 차분하게 얘기 좀.
차분하게 얘기하는 건 좋지.
무슨 얘기실까?
얘기는 뭐 어떤 부분에
여보가 사업할 때, 결혼 전에 사업할 때 그것도 대출이 들어갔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내놓기로 했잖아? 내놓기로 했는데 나도 여보가 버티고 힘든 거는 알아. 어? 근데 나도 여보랑 같이 있으면서 진짜 힘들었거든.
그래, 그 미안한데 그거는 그걸 무리하게 내가 추진하는 바람에 빚을 정말 대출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된 거지.
응. 응.
계속 글로 다 돈이 새는 거지. 대박 나는 사업도 아닌데. 대출을 얻어서 가게를 좀 무리하게 시작을 했거든요. 그 대출이 한 3억 8천까지
응?
아.
갔었고요.
많이 보시네.
또 요새 고금리다 보니까 그 이자 부담이 너무 강하게 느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가게를 정리해가지고 대출을 좀 많이 좀 정리를 해서 좀 새롭게 출발하려고 지금 그런 마음을 먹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지금으로서는 사주랑 이쪽 타로 쪽을 잘 접목해서 가볼 생각이 강하게 있습니다. 좀
경제적 수입이 그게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 내 하기 나름이지 뭐. 그거는 내가 잘 해야지만이 되겠지.
여보가 좋아하는 그쪽으로 나간다고 하는데 근데 안 될 수도 있거든. 그 마늘의 수를 한번 생각해 봤어?
근데 그거는 이제 다시 이제 세팅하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굳이 그 생각을 하면서 가고 싶진 않은 거지.
어. 아니, 그 생각을 나도 가고 싶진 않은데 만약에 그냥 우리 단둘이 살아서 그냥 나이 들어서 그냥 노부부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 애가 있으니까 돈이 행복은 다는 아니지만은 애를 키우려면 어느 정도 경제적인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아유, 맞아. 맞아. 그래. 그냥 내 그냥 마인드를 말해주면은 그냥 나는 그냥 100만 원 가지고도 행복할 수 있고 50만 원 가지고도 행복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돈의 노예가 돼서 가고 싶진 않아.
응.
그건 그렇죠.
응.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으니까 한 번만 더 믿어줬으면 좋겠고. 내가 하나 또 설명을 해줄게.
어떻게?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야. 사주를 공부하잖아.
어,
사주를 공부해보니까 그런 게 있어.
어,
사주상에서 돈이라는 거 자체가 성분이 재성이라는 성분인데 그게 돈도 되고 여자도 되고 건강도 되고 그리고 아버지 복이 돼.
어, 어, 응, 어,
그게 보통 네 가지가 그 성분이야. 근데 나는
아,
어, 어, 어,
건강해. 그리고 아버지 복도 있는 편이야.
어,
심지어 결혼까지 했어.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충족이 됐어.
네?
어,
근데 이 한 가지가 안 된 거지.
돈?
응.
돈이 항상 없었어. 그러니까 대출에 막히든 뭐 이자에 막히든 맨날 통장에는 돈이 빠듯했어. 근데 나는 그걸 알기 때문에 그냥 내 복이 여기고 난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되나 보다. 이쪽을 너무 잘 썼기 때문에 안 되나 보다. 아무튼 그런 게 사주 개념에 있다는 것만 알았으면 좋겠어.
<laughs> 난 재물이 없다.
그러니까 뭐 핑계는 아니고 그냥 미안하고
이게 뭐 또 풀이하기 나름이니까 사주라는 게.
묘한 해석이네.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와.
너무, 너무 재밌네.
너무, 네.
너무 재밌어요, 진짜.
네, 그 참. 근데 어쨌든 아쉽네요.
야, 대단하시다.
타로점을 봐서 도시락이 탈락된 건.
아, 그거는요. 제가 설명드릴 게 있는데 제가 평소에 백종원 정말 즐겨 먹거든요.
우리 남편 얼굴도 볼 수 있었는데.
근데 그때 이제 가면은 그 메뉴가 나갔거나 아니면 그게 단품되거나 가서 그걸 기대하지 말아야 돼.
아.
그 뜻이거든요. 근데 갔을 때 없더라고요.
그때 진짜 없었어요. 아하, 이미 사갔구나.
예, 그런 것도 내포돼 있는 거예요. 그걸 기대하고 가지 말라. 예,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게 꼭 선택해서 나쁘다 이런 건 아닙니다.
아. 아.
야, 그렇구나. 근데 와.